안녕하세요. 실투자 금액 삼억 정도로 가능합니다. 충북대 도보 오 분 거리에 주인 세대가 있는 코너 다가구주택 소개합니다. 충북대 서문에서도 가깝지만 버스 정류장, 편의점, 큰마트 등이 가깝습니다. 일 층 주차 팔 대 가능하며 보안시설 완벽한 다가구 주택입니다. 이 층 원룸 다섯 개와 삼 층 원룸 다섯 개, 사 층은 주인 세대가 있습니다. 현재 전세대가 임대 완료되어 원룸 사진은 없지만 원룸은 보통 크기이며 분리형 주방과 베란다, 방, 구성의 옵션은 풀 옵션으로 되어 있습니다. 현재 건물 상태는 양호하며 중장기 리모델링 걱정 무. 직접 보고 싶다면 연락주세요. 청주 하우스 스토리는 항상 신뢰를 바탕으로 소개합니다.